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네, 방송 잘 보고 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청량리 쪽, 뭐, 답십리 뉴타운 쪽 방금도 말씀하셨는데 그쪽 괜찮다고 하셔서 제가 물건을 사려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공간혁신개발구역이랑 역세권 개발이랑 뭐 어떤 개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응. 네. 네.
공간혁신구역이랑 역세권 개발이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어, 네.
청량리역 앞쪽 큰 도로변은 어, 좀 높은 빌딩도 있고 그런데 그 뒤쪽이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도 궁금하고요.
음.
뒤쪽 개발 때 어디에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어, 청량리 역 쪽에 관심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공간혁신개발구역. 맞아. 저도 이제 몇 번 들었는데 좀 헷갈리긴 하더라고요. <laughs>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뒤편은 어떤지까지 구석구석 얘기 들어볼게요.
네.
양팔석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자, 공간혁신구역이라고 하면은 현재 전국에 열여섯 곳이 지정돼 서울에, 서울에 네 곳밖에 지정되지 않았어요. 선도 지역으로. 첫 번째가 바로 김포공항역 주변이에요. 두 번째가 양재 서초구청이죠. 서초구청과 환승센터예요. 세 번째가 독산동 공군부대 부지예요. 네 번째가 청량리 역이에요. 자, 이 중에서 사유지, 개인 땅이 좀 있는 데는 청량리역밖에는 없어요. 여기 지금 지적 편집도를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여기 지역이 바로 공간혁신구역으로 지정된 곳이에요. 그런데 하나, 둘, 세 개 빼고는 나머지는 뭐예요? 철도 부지예요, 나머지는. 이 철도 부지로 전부 이루어져 있는 지역이라서 이 곳이 정말 여기가 상당히 희소성이 아주 큰 그런 지역이고, 자, 건너편이 바로 역세권 개발이 진행이 되는, 역세권 개발이 진행이 되는 곳이거든요.
네. 네.
이 역세권 개발이라고 하면은 역세권 개발과 시프트와 활성화 방, 방안인데 사업이 있는데 요것도 전혀 달라요. 시프트는 일반적으로 최대 사백 퍼센트 정도, 역세권 활성화는 보통 육백 퍼센트 정도까지도 가능해요. 물론 이론적으로 팔백 퍼센트도 되고 육백 퍼센트도 되지만은 활성화 사업 자체는 약 육백 퍼센트 정도다. 자, 그러면 여기에 공간혁신구역에 있는 이 여기는 어떻게 해요? 천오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천오백 퍼센트.
어,
자, 그러면 전혀 가치가, 현재 저쪽에 그 청량리 동에 있는 과거에 이제 우리가 속칭 청량리 오팔팔 번지에 있는 그 지역이 롯데로 들어왔는데 브랜드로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예요. 천 퍼센트. 그래서 육십오 층까지 올라갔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용적률을 넘어서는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 가치가 커. 다만 개발 방식이 달라요. 여기는 어디예요? 도시개발법으로 진행이 되고요. 도시개발법에 이런 사유지 같은 경우는 입체환지 방식을 쓰게 될 거예요. 여기 이제 좀 어려운데 입체환지 방식이 요 나중에 별도로 뭐 세미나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저희가 이제 자세하게 풀어드릴 수 있는데 이런 방식에 의해서 하는 것과 여기는 어떻게 해요? 도정법으로 일반적으로 진행이 돼서 왜 관리처분 방식이에요.
관리 처분 방식이 되고 여기는 어떻게 된다? 시행자 방식이에요. 시행자 방식. 그래서 요 조금 다르다. 사업 방식이 다른데 수익에 대한 투자 가치는 전혀 달라요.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 유치를 하자. 이제 우리나라도 독창성 있는 건물들을 개발해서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정말로 어, 건물들을 한번 지어보자. 이것이 바로 공간혁신구역을 하고자 하는 것인데, 그래서 화이트존이라고도 명칭을 해요. 화이트존이 뭐예요? 하얀 백지, 하얀 백지 위에 그 위에 뭐든지 그려. 네 맘대로. 그러면 내가 어, 타당하다면 내가 이거 승인해 줄게. 바로 이거거든요. 이 화이트존이 바로 여기 공간혁신구역이다. 그것이 서울에 몇 개 지정됐다 그랬어요? 조금 아까 제가?
네 개요.
네 개, 네 개. 네 곳인데 그중에서 이 청량리역이 상당히 그런 그 기대 가치가 좋은 곳 중에 하나.
아.
여기에 백층 건물이 들어설 수도 있어요. 건너편의 역세권 개발은 당연히 어, 우리가 역세권 활성화나 시프트에 근거해서 어, 짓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익이 남다른 가치를 가지게 된다.